야, 사람 많네. 아. 자, 골프남매 시청자 여러분, 이번 편은 독특하게 연습장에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에 저희가 상대할 게스트 두 분이 이 만만치 않은 분이에요. 물론 저 그동안에도 참 대단한 분들하고 대결을 했습니다만은 특히 이번에 어마어마한 분들이어서 우리 김미현 프로께서 아, 저를 호출했습니다. 김전드님이 오라고 그러는데 안 올 순 없고 저도 사실은 좀 필요했고요. 전체적으로 제 샷을 좀 점검한 후에 이번 대결에 임하자고 그래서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제가 하는 모습 보시고 같이 한번 예, 최종 이 전체적인 점검 한번 하시고 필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김전드님의 세상이에요. 김미현 골프 월드입니다. <laughs> 전 일단 예, 좀 늦어서 빨리 갈게요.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오빠 아직도 쭉 안 뻗잖아.
어, 김전드님 부르셔서 오셔, 왔습니다.
<laughs> 아, 잘하셨어요.
어, 오셨다네.
아니, 아직도 쭉 안 뻗잖아.
아, 아니 근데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죠.
당연하죠. 다음에 붙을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인데 지금 어 남자 프로가 오는데 연습 안 하고 오빠 먼저처럼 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예, 만만치 않아요. 남자 프로가 오시잖아요 또. 예, 예, 그래요. 지난번에도 진짜 죄송했어요. 저 때문에 너무 후다, 후다, 후달렸어 진짜.
아니, 오빠 때문은 아닌데, 굳이 다 오빠 때문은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예, 예. 무슨 댓글 좀 들었나?
어?
많이 따뜻해졌다.
<laughs> 아니, 그건 할 말이 없네.
<laughs>
<laughs> 그건 아니지만 그건 아니지만 이렇게 연습을 와줬으니까.
예. 그럼요, 해야죠.
그래서 여자 프로 우리 영란이랑도 겨우겨우 비겼잖아요.
예. 맞아요. 아우, 좀 약간 떨렸었어요 그때.
어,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니 오빠 내가 마지막 퍼터 비기는 퍼터 넣으려고 진짜 얼마나 왔다 갔다 했어 진짜.
미안했고. 예. 대박, 대박.
근데 이번에는 웬만큼 그렇게 쳐가지고는 진짜 진짜 나인홀에 백 내고 나와야 돼, 그때는.
네. 그래요. 맞아. 아니 근데 사실 시청자 여러분도 사실 필드 나가기 전에는 뭐 바로 전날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연습하고 나가는 게 그렇죠.
어. 에이, 바로 전날도 연습해요.
그래서 오늘이 바로 전날이라.
그럼 <laughs> 어, 연습해야지.
예, 아마 이번 편은 이게 먼저 나갈 거예요. 지금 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어, 어.
한번 해보죠, 그러면. 예.
그래요.
힘내세요. 예.
일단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오빠가 오비가 안 나야 되니까.
예. 네네.
우리가 먼저도 다 잘 나가다가 좀 마지막에 티샷을 좀 그랬잖아요.
예. 왔다 갔다 했죠.
왔다 갔다 했잖아요.
예, 예. 어, 이건 기회야. 나갔어. 예.
티샷을 좀 일단은 잡고 나가야, 오!
예. 예.
만만하지 않구나, 이게 나오니까.
드라이버 방향 잡기.
그럼.
그냥 편하게 일단 쳐볼게요.
일단 쳐봐요. 오빠 스타일대로.
예. 예.
어. 음. 백스윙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오빠는 오빠 나름대로 좀 힘을 빼려고 하는 건지 이게 이렇게 놀아요. 그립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놀아요. 이게 벌어지면서. 이게 붙어야 그립이 딱 손이 밀착이 되는데 이렇게 벌어지니까 이게 공간이 보여.
어.
그래서 여기서 흔들리니까 칠 때도 흔들리는 거야. 올라가서 딱 잡아보여.
아.
올라가서 딱 잡았잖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일자로 쭉 펴져야 돼요. 손바닥까지. 근데 오빠는 이렇게 되고 얘가 벌어지면서 얘가 놀아요. 지금 이, 이 사이가.
아.
어.
그렇게.
그치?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아, 그럼 좀 더 뻗어주는 걸로.
그래서 한번 좀 더 뻗기도 하고 한번 이렇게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그립을 약간 요렇게, 요렇게 말아잡는다는 느낌.
네.
그렇죠. 그래야 여기가 펴지잖아요, 여기. 어. 올라갔을 때 특히나 이렇게 오른손으로 일찍 올리면은 이게 닭날개가 벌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그립도 놓치거든요. 근데 탑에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얘를 살짝 말아준다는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오른팔이 저절로 살짝 붙어요. 이, 이 오른팔 팔꿈치랑 왼쪽 팔이랑 친해져야 돼요. 싹 올라갔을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정확한 스윙. 그래야 잘 끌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서 살짝 이렇게. 이거 아니고 이렇게. 끝에서 말아잡는 느낌. 어, 지금 손 안 놓쳤어.
대박.
그립 안 놓쳤어.
어, 이게 느낌 좋았어요.
어.
오.
올라가서 왼손을 쫙 말아잡는 느낌. 음. 괜찮아요.
그렇지.
대박인데 이번 거?
괜찮아. 좋아, 좋아. 짝, 짝짝 소리 나잖아. 소리가 다르잖아.
그러면 약간 의식적으로 좀 이렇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그치, 그치. 응. top에서, top에서 이렇게 걸렸을 때 한번 의식적으로 돌려잡는 느낌. 쭉 와서 잡아주고, 빰. 그렇지.
어우.
얘가 그리고 정확하려면은 이 두 손이 딱 다시 어드레스 자세로 와가지고 체중 이동은 살짝 엉덩이만 하는 정도고 이게 어드레스 자세로 팔이 와야 돼요.
네.
근데 오빠 가끔 이렇게도 빠졌다가 이렇게도 갔다가, 그러니까 방향이 이렇게 가면 슬라이스고 이렇게 가면 훅이 나는 거야.
어. 어.
정확하게 어드레스 자세로 다시 돌아오는데 체중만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응. 체중만 약간 살짝 벽을 친다는 느낌이고 요렇게 와서 그 다음에 헤드가 간 다음에 몸이 도는 거, 치고 돌고 아시죠?
알겠습니다.
어. 살짝 옆으로 미는 거예요. 도는 게 아니야. 회전이 아니고.
어.
쭉 왔다가 팡. 그렇지. 또 한번 말아주고 위에서 말아잡고 딱 치고, 그렇지. 거기서 이렇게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어정쩡하게 가니까 불안할 때 어정쩡하게 가면 이렇게 뒤로 빠지고 아니면 또 이렇게 가고, 그러니까 한 번에 치고 밀어서 치고 돌았으면 얘도 배꼽도 나가야 돼.
아.
이렇게 쭉 와서 말아 잡고 빰. 그렇지. 더 또 치고 돌아야 돼요. 골반이 먼저 가면 안 되고.
음.
어. 짠. 그렇지. 맞아 맞아. 쭉 와서 말아주고 헤드 쭉. 그렇지.
어우, 좋아. 어, 이번 거. 야, 그러니까 요거 끝에서 살짝 요 느낌 주고.
한번 말아주고. 어. 왜냐면 이게 백스윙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쭉 해서 일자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될 때가 많아요.
예? 예. 예. 이러면 이렇게 이런.
이게, 이게 닭날개 벌어지면 이게 구겨지거든요.
아.
이렇게 오른손이 강하니까.
근데 얘를 잡아주면 같이.
근데 얘를 말아주면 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잘 잡혀요.
어.
닭날개까지 잡혀요.
아, 살짝.
어.
아, 그리고 어, 먼저 먼저 되면 슬라이스.
먼저 얘가 먼저 이렇게 돌으면 안 되고 같이 어, 어드레스 자세로 같이 온다는 생각.
예. 먼저 가면 이격하면 훅. 같이 와서 같이 도는.
그 다음에 같이 도는 느낌. 그리고 우리가 남자 프로랑 시합을 하잖아요.
예.
분명히 거리가 딸릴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같이 치시면 아무리 잘 쳐도 그죠?
그쵸? 오빠가 세컨 샷을 할 거니까 분명히 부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부담 있죠. 그러면 저는 사실 우드는 아직은 자신이 없고요. 예, 오랜만에 쳐서 그나마 하이브리드를 한번 제가 지난 그 거기서도 온을 시키고.
그쵸, 그쵸. 오빠 우드. 응. 맞아, 맞아.
Good shot! Good shot!
잘 쳤어!
근데 그게 이제 좀 완벽한, 완벽하지 않아서 그거 좀 잡아볼까요?
<laughs> 한 번 다시. 어. 어, 하이브리드로 좀 정확하게 잘 칠 수 있게.
네. 네. 멀리 가게.
어, 멀리 나게.
네.
어.
지금 저 핵잠수함 김병현 위원이 또 옆에서 보고 있어서 더 부담이 됩니다. 지금 좋은 거 좀 보여드려야 돼요. 네.
<laughs>
전설의 선수 핵잠수함 비케이 김병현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한번 쳐볼게요.
네.
그냥.
똑같이 얘도 비슷해요.
음.
아, 똑바로 갔네.
기가 막힌데?
그 탑버려, 근데.
야, <laughs> 귀신이다.
오빠. <laughs> 어, 타버려, 타버려.
어떻게 알았어?
등 펴고.
아, 이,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그치. 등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펴서 여기에, 그래서 여기 길이끈 힘 줘야 돼.
어.
어. 중, 근데 중심은 뒤에 가는 게 아니라 앞발.
아, 이게 어드레스부터 내가 너무 숙이는구나.
그죠. 등 피했어야지. 응. 오빠가 지금 탑볼 맞는 이유 중에 하나도 볼을 놓는 위치가 오빠가 여기다 놓고 치면은 난 여기다 치겠다는 뜻이야.
네. 음. 네. 어, 그 김전, 김전도님이 약간, 약간 밑으로 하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오빠 여기다 놓고 쳐요.
sweet spot이 위라고 그래.
아, 그, 드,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 드라이버만?
드라이브만. 우린 드라이브는 내가 멀리 가려고 딱 치는 채잖아.
네. 그래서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치면서 뻗는단 말이야, 더 많이.
예. 예. 아, 내 딴엔 또 가르쳐준 거 했는데 이게 아니구나.
어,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거기가 핫스팟이라는 거지. 많이 나가는 거랬지.
야,
이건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가야 되니까 중앙.
화살표. 아, 알겠습니다.
중앙. 어. 등 펴고 쭉 길게 낮게 왔다가 그대로 빰. 그렇지. 그리고 얘는 이렇게 왼발이 아니에요. 얘는 약간 아이언이랑 우드랑 중간체라서. 그렇지, 그렇지.
어, 우드처럼 하면 안 되는구나.
어, 왼발에 두면 안 돼. 어, 그치.
약간, 약간만 오른쪽으로.
우드, 얘는 우드랑 아이언 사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잡았어요?
네.
잡으세요? 잡았을 때 요렇게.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요렇게. 예.
아, 그냥 여기까지만.
요렇게. 요렇게 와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예, 이거, 이거 하고.
아니, 그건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한번. 어. 그런 느낌. 쭉 천천히 올라가서 한. 그렇지. 오빠 안 돌았죠, 지금? 요만큼밖에 안 돌았죠? 허리 아파도 슉 도는 거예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그럼 더 도세요.
네, 아, 아파도 안 아파요.
자신 있게.
네.
왜냐면 그게 또 어른들 왜 그냥 무서워서 이렇게 치고 피니시 안 잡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음. 예.
그럼 그게 굳어요, 더.
아, 오케이.
안 쓰면 안 쓰는 대로 굳어. 한 번 더 돌려주세요. 끝났또. 쭉 와서 치고 나서 그렇지. 잡아야지 더. 그렇지. 그리고 얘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치고 같이 가는. 치고 돌고.
치고, 치고.
그럼 오빠 여기서 정확하게 하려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일단. 거기서 하프 스윙처럼 와서 탕! 거기까지만.
어우!
오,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서 앞으로 나란히. 그 다음에 요렇게 돌아.
나와서 나란히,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앞으로 나란히가 임팩 순간에 앞으로 나란히가 내가 가야 될 방향으로 확실하게 앞으로 나란히 해야 돼요.
네.
아무데나 하는 게 아니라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그렇지. 그 다음에 돌아야죠. 그렇지. 얘가 배꼽이랑 같이 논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이렇게 왔죠? 왔잖아. 이렇게 왔으면 이게 배꼽이 가잖아. 이게 헤드가 가면 배꼽도 가야 돼. 이렇게. 안 돌아도 안 되고 너무 먼저 이렇게 먼저 돌아도 안 되고 이렇게 빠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 채끝이랑 배꼽 같이 돈다고 생각해봐요.
배꼽이 항상 같이.
그렇지. 천천히 와서 앞으로 축.
오!
그렇지. 천천히 와서 앞으로 축.
오!
그렇지. 그거야. 리듬도 좋았잖아 지금. 어.
고맙습니다. 하나만 더 잡아야 될 것 같지 않아요? 하나.
우리 일단 드라이브 치고 하이브리드 쳤으니까 아이언 정확하게 떨어뜨리는 게 중요한데, 이제 오빠가 우리가 게임할 때 보면은 아, 구 번 잡을까 피칭 잡을까 막 이렇게 사이의 거리도 있고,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많이 가고 어쩔 때는 적게 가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네. 세컨 쳤고. 더. 네. 부정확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앞에 벙커 있으면 자꾸 무조건 크게 잡으라고 하는데 그러다가 또 되게 클 수도 있고 하니까 거리 정확한 거를 좀
네. 음. 그럴 수도 있고. 네.
가장 중요한 거, 드라이브도 그렇고 우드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가장 정확하게 볼을 맞추려면 여기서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 여기를 몸 중심 잘 놔두고 머리도 상하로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오빠가 뒤, 두껍게 맞는 게 자꾸 치면서 이렇게 떨어져서 그래. 이게 머리 놔둔 상태에서 딱 배하고 코어에 힘주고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는 그냥 스윙에 이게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 쭉 거기만 잘 생각해요. 그래서 탕, 그렇지. 거기만 잘 생각해. 머리 떨어지지 말고. 또 탕, 그렇지. 어, 요로 가져가지 말고요. 요로. 근데 이거 하면서 여기 중요한데 너무 놔두잖아요? 그럼 손 힘으로 의해서 자꾸 잡아채요. 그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보는 거 아니고 살짝 옆으로 밀면서, 어, 밀면서 왔다가 옆으로 밀면서 쭉. 그렇지. 그래야 바로 가. 방향성이. 오, 많이 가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늘었다니까. 백오십을 봐야 될 것 같아.
채가 좋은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요, 칼로웨이.
<laughs> 늘 일은 없잖아.
이번에
오빠가 연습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 그러게. 살이 또 빠졌잖아.
옆으로 왔다가 옆으로 왔다가 앞으로 쭉. 그렇지. 이런 식. 백오십 나가는 건 그냥 백오십 생각할래.
백오십을 볼게요, 그러면.
응.
쭉 왔다가 앞으로 쭉. 그렇지.
아, 알겠네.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
음.
혹시 살짝 밀어주는 줄 알아.
이게 보통은 이제 핸드폰 잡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잡고 생각하면 핸드폰 갖고 연습하셔도 돼요.
네.
여기서 아니 한 손으로 백스윙 가면 요렇게, 아니 뒤집어지면 안 돼.
한 손을.
딱 요렇게. 백스윙 갔을 때 여기, 쳤을 때 여기, 이렇게. 이런 연습. 여기 뒤로 하지 말고 여기, 아니 정면 보게 여기 딱 하면 여기 요렇게 여기. 어. 사무실에서 핸드폰 같은 거 들고 잘 들고 다니잖아요. 뭐든지 길거리에서도 그렇고.
네.
여기서 여기 치고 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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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 연습하면 좋아요. 그걸 잘 생각해서 쳐봐요 한번. 내 손이 그렇게 움직이게. 어. 이게 오빠는 가끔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정면 이렇게. 어. 그렇지. 방향 정확하잖아요. 또 머리 안 떨어지게 하면 뒷땅도 안 나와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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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그렇지. 옆에, 옆, 옆에, 옆. 우리 내일 이길 수 있죠?
<laughs>
난 오빠 한 게임도 지기 싫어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자꾸 떨어진다.
<laughs>
내가 봐도. 머리를 잡고 쳐야 되겠다.
어, 그렇지.
어우, 좋아.
맞아.
머리를 의식적으로 좀 잡고 쳐야 되겠어.
맞아, 맞아.
궁금해가지고. 어우, 이게 머리를 잡고 치는다는 얘기에, 예, 예,
그렇지. 어, 맞아. 좋아, 좋아. 이게 상하로 움직이면 안 돼요. 무릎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프로치 때 얘기했잖아요. 몸이 좌우로는 움직여도 되는데 상하로는 움직이면 안 돼.
예.
근데 치면서 이렇게 굴른단 말이에요.
그래, 맞아요.
어.
어, 김전두님의 그 한마디가 지금 머리를 잡아라. 제가 평소에도 약간 이런 버릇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거를 없애야 되겠다. 머리를 좀 의식적으로 잡고
그렇지.
탑핑이어도 괜찮네요.
맞아.
어우, 제 오케이. 머리 잡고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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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열두 시로 머리 잡고 열두 시로 둘, 셋. 그렇지.
어우,
맞아.
요거를 피니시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응.
피니시 되면 퇴근.
쭉 천천히 왔다가 머리 잡고 탁. 오, 맞아.
어우, 오케이. 자, 오늘 하여튼 요 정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니, 요 정도로 마무리합니다.
<laughs>
자, 필드에서 만나요.
알았어요.
화이팅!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